음흠. 음흠. 미안하지만 넌 나한테 안 돼.
이거 너무 낮게 날아가는 것 같은데?
어, 너 쉴드 방법도 알구나.
오!
어,
아, 아.
어, 나이스. 오씨. 엄.
오케이.
확인.
여기에서 헤드샷.
못 맞췄지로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헤드샷.
아!
쳤지로.
리워든.
나이스. 오, 피했어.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뭐지, 이건? 슈퍼노바는?
슈퍼노바.
아, 슈퍼노바만 해봄. 존나 궁금하다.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우, 씨!
오케이.
어, 미친 거 아니야? 나 아래로 떨어졌다.
탕. 던졌어.
슈퍼노바.
약한데?
어, 뭐야, 아니.
어.
뭐해? 어, 아니, 뭐해? 아니, 뭐해? 아.
오케이.
그, 어지쇼.
오케이.
어, 뭐냐, 저거? 아, 마우스를 조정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진짜야? 미친 거 아니야?
안녕. 너희 친구야.
사기는 치지 말아야지, 우리.
가자. 어.
<laughs>
이거면 죽는 거야.